요번 상대의 암베사입니다. 암베사 상대로는 유체화 텔포 들어줬고요. 유체화가 없으면 못 잡아요. 예. 그래서 유체화 텔포 들어줬고, 그 대신에 브루네의 이제 삼중물약 대신에 비스켓을 들어줬습니다. 그리고 뭐 마법 쪽은 똑같죠. 깨달음이랑 비, 빛망 들어줬어요. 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영상을 이어나기, 이어가기에 앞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앞으로 이제 제가 게임을 하면서 말을 하는 게 좀 힘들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게 안 돼요. 멀티가 안 돼가지고 차라리 그냥 게임 다 해놓고 다시 리플레이 보면서 설명하는 식으로 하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요. 제 유튜브의 취지는 일단 그래도 설명하는 쪽이니까 개그 쪽보다는 설명하면서 공략으로 가는 느낌의 그런 유튜브다 보니까 설명이 좀 중요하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스 암베사 구도는요, 딱 말하면 그냥 무난하게 육 레벨 찍으면 나서스가 유리합니다. 근데 그게 좀 힘들긴 한데 그거를 잘 버텨내야 돼요. 예, 육 렙까지. 네. 같이 나가서 일 레벨은 뭐 별거 없어요. 장판 찍고 일 렙 때 Q 찍는 사람도 있는데 그거는 진짜 잘못된 거거든요. 라인 관리를 아예 버리겠다는 거라서 장판 찍어주세요. 장판으로 막타 먹고 이제 여기서 한 대 맞아줍니다. 예. 이렇게 맞아주고 스킬 피해주고 한 대 맞아줘야지 라인이 빨리 당겨져요. 그래야지 내가 라인을 빨리 받아먹게 되고요. 여기서 장판 한번. 예. 이렇게 긁어줘야지 라인이 크게 안 박혀요. 그래가지고 장판을 찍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장판을 한번 쓰고 이제 그 다음 장판 때 라인을 클리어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라인이 조금 이상하죠. 앞에 나와가지고 맞아주고, 안 아프게 맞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안 아프게. 상대 스킬 다 썼죠? 이거 프리징 해주고.
사실 스킬이 있다 하더라도 이건 프리징이 가능한 라인이었어요. 예. 먹어주고 최대한 암베사 스킬을 피하려고 하세요. 미니언을 먹으려고 하지 말고 저건 먹고 살짝 무리하게 프리징을 했지만 이렇게 한 번 프리징을 하면 다음 라인까지 확정으로 먹을 수 있어서 프리징 해주는 게 좋고, 그리고 이게 처음에 말을 안 했는데 케인이 윗동선이었어요. 그 맵에 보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랫동선으로 가는 동선이기 때문에 다이브가 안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프리징을 했습니다. 케인 저기 있죠. 조금 아프다잉. 예, 물약이랑 비스킷 다 빨아주고. 이게 육 렙 전에 버티는 게 좀 많이 빡세요, 암베사 상대로. 근데 버티기만 하면 나서스가 훨씬 유리해가지고 요거는 라인 풀고 먹어주고 케인 위치 보면서 정글 위치를 계속 보셔야 돼요. 예, 여기서 시야 잡고요. 라인 초기화 됐을 때 시야 잡아주고 먹어주고. 케인 위치가 보였죠? 약간 다이브 각이긴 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는 그냥 라인 버리고 쭉 빼는 게 낫겠다고 판단했을 거예요. 예, 유치하로 쭉 빼주고 집을 찍습니다. 어차피 돈은 다 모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집 찍어주고 광해의 검 사줍니다. 암베사는 방템보다는 그냥 광해의 검 사주는 게 나아요. 광해의 검 사서 빠르게 킬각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이거 받아먹고 살짝 프리징 해주고, 항상 프리징 하면 다음 라인 뭐다? 공짜다. 예. 걸쳐주기만 하고 이제 궁을 찍었잖아요. 여기서부터 대결을 시작하면 됩니다. 암베사랑. 아마 탈진으로 바꿀 겁니다. 네, 탈진으로 바꾸고 킬각 한번 볼 건데, 킬각을 볼 때는 암베사 쉴드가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이런 딜교 좀 해주면서, 풀피 대 풀피로는 잡기 좀 힘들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딜교 한번 해주고 잡는 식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션은 두 개 사놨기 때문에 딜교 해줘도 되거든요.
더블 킬.
딜교 한번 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해주고, 어, 여기서 킬각 잡습니다. 비스킷이랑 물약 다 빨아주고 암베사 스킬 타이밍에 탈진 박아주고 킬, 킬 땄죠. 이렇게 하면 암베사는 잡습니다. 심지어 점화 암베사 했는데도 그냥 쉽게 잡죠. 그래서 무난하게만 육 레벨 찍으면 편해요. 암베사는 생각보다 편해. 이제 얼건 사줍니다. 얼건 하이템. 여기서는 샤코가 이거를 먹어가지고 top라인 좀 포기하더라도 같이 좀 먹, 먹어주는 모습이고요. 씨에스 차이가 좀 나긴 하는데 나서스는요 그런 거 신경 쓰면 안 돼요. 예, 씨에스 좀 버리더라도 레벨업을 하는 게 중요한 챔프라서. 여기서 좀 변수가 일어났는데 레오나가 top을 찌르거든요. 어, 그냥 빠졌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고 한번 해볼라 했는데 mana가 없어가지고 이럴 때는 마순팔이 좀 그립긴 해요. 음, mana가 없어가지고 못 잡았어. 좀 아쉽다. 어. 이게 bottom이 조금 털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예. 그 대신 bottom이 드레이븐 따줬죠. 이러면 not bad. 예.
제압되었습니다. 빠집니다.
여기서 텔 타는 거 보고 빠르게 푸시.
처치했습니다.
빠르게 푸시해주고, 궁을 킬까 말까 고민 좀 했는데 살짝 지금 전령도 나오고 해가지고 궁을 아꼈어요. 예. 궁 아끼고 집 가가지고 템을 사올까 말까 생각을 했는데 암베사가 한 턴 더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킬각을 잡았습니다. 템은 좀 딸리지만 예, 나서스는 십 렙이라는 거. 심지어 렙도 딸리네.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이기죠. 이래서 암베사가 할만하다는 겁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안 죽기만 하면 암베사 딸깍이 나와요. 말고. 근데 암베사가 뭐지? 예. 잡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약간 좀 박치기 공격 느낌 난다 저 친구. 집턴 잡고 미드 쪽으로 가줘요. 미드 커버 한번 가줍니다. 여기서 교전을 열려고 하고 있죠. 여기서 람머스가 진짜 기가 막히게 잘했던 것 같은데. 아, 그래. 항상 근데 교전은요, 우리 팀이 여는 거 그냥 나서스가 받아먹는 식으로 하는 게 제 베스트긴 해요. 나서스가 먼저 여는 교전은요 별로 안 좋아요. 항상 우리 팀이 뭔가를 해주고 나서스가 그거를 대응하는 식으로 하면 좋거든요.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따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순식간에 육 킬. 요거는 또 태각이 이쁘게 나와가지고 탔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의 끝났죠? 예. 교전 한두 번으로 끝났어요. 이래서 사이드 가기가 싫어.
특히 솔로 랭크는요, 사이드를 가려면 라인 클리어가 좋아야 되는데 나서스가 라인 클리어가 너무 느려요. 그래가지고 저는 사이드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여기서도 이제 상대방이 무리하는 거 세약 걸어주고 원딜한테 잡아줍니다. 정화 써주고 암베사부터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게임 끝. 저도 교전각을 보는데 상대방이 계속 맞기만 하니까 아마 제가 미드를, 미드로 틀어가지고 교전각을 일부러 만들도록 하게끔 했었던 것 같은데, 미드로 틀어가지고 먹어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사이드 그늘자 콜 나왔는데 지금 잘리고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근데 내가 있어. 가서 마무리 해줍니다. 설거지 해줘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설
탈진 원딜한테 써주고 다 잡습니다. 이렇게 지지.
전장의 지배자.
암베사 어렵지 않아요. 예.